뿔꼬마 사슴벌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 지역에 서식을 하고 있고요. 특징이 있다면 이렇게 집게 윗부분에 뿔 같은 게 살짝 나 있습니다. 사실 뿔은 아니고요. 집게 위에 돌기가 위로 솟아있는 거죠. 그리고 집단 생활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서로 아예 안 잡아먹는 건 아니지만 꽤 넓은 사육장에서 세팅을 하신다면 여러 마리 합사가 가능하고요. 성충의 암수 구분은 전용 배판 좌우측을 보시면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야생에서의 성충은 거의 나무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채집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종이고 번식하기도 좀 어려워요. 그런데 산란목 산란도 다 되고 발우톱밥 산란도 가능은 합니다. 성충의 수명은 1년에서 2년 정도로 굉장히 긴 편입니다. 제일 큰 특징은요, 육식을 한다는 점이에요. 젤리를 안 먹는 건 아닌데 나무 안쪽에서 발견되는 작은 곤충들의 체액을 집게로 으깨버린 다음에 즙을 빨아먹어요. 그래서 번식을 좀 쉽게 하겠다 하시면은 mealworm 같은 곤충도 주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보호종으로 지정이 안 돼서 그렇지 굉장히 굉장히 귀한 종입니다.